소식통에 따르면 가수 이찬원의 집이 방송사 JBTC의 새 드라마 촬영 현장으로 선정되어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이 집은 방송사가 지향하는 한국의 가족이라는 주제와 잘 어울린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 소식은 이찬원의 팬들을 매우 기쁨하게 만들었으며 그들은 작은 화면에 이찬원의 집이 등장하는 것을 기대하며 첫 방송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팬들은 드라마를 통해 들려주는 감동적인 가족 이야기와 이찬원의 집을 볼 수 있는 기회를 통해 새로운 즐거움을 발견하기를 바란다. 그러나 이찬원과 JBTC의 협상 과정에서 일부 논란이 일어났다. 드라마의 감독은 드라마의 배경에 더 잘 어울리도록 집을 개조하고 싶어 했지만 이찬원은 이 요구에 동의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 집에 가족의 소중한 추억이 많이 담겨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바꾸고 싶지 않았다. 그녀의 집은 그녀의 가족의 사랑과 추억이 가득하며 그것을 바꾸는 것은 그녀에게 너무나 큰 상실감을 줄 것이라는 그녀의 마음을 감독은 이해하였다. 많은 시간의 협상 끝에 양측은 합의에 이르렀다. JBTC 측은 이찬원의 집의 상태를 그대로 받아들이며 그녀의 바람을 존중하기로 결정했다. 그들은 이견에도 불구하고 공동의 목표, 바로 수준 높은 드라마를 만들어 시청자들에게 의미 있는 오락의 순간을 선사하겠다는 것을 밝혔다. 합의를 본 드라마 제작진은 이찬원의 집에서 촬영을 시작했다. 그들은 그녀의 집에서의 촬영은 순조롭게 진행되었다고 전했다. 이찬원의 열정적인 지원과 그녀의 집에서의 편안한 분위기 덕분에 제작진은 최상의 컨디션을 만들 수 있었다. 드라마 제작진과 이찬원 가족은 금방 친해졌으며 촬영 내내 그들은 함께 즐겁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었다. 이 드라마는 곧 방영될 예정이며 많은 관객들이 이 독특한 작품을 기대하고 있다. 그들은 이찬원의 특별한 집과 감동적인 가족 이야기가 어우러져 자신들에게 흥미롭고 의미 있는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믿고 있다. 철저한 준비와 전문적인 제작진, 그리고 이찬원의 열정적인 지원으로 이 드라마는 흥행에 성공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이찬원은 촬영 과정에서 자주 제작진을 도와 최고의 컨디션을 만들었다. 그녀는 항상 친절하고 따뜻하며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녀는 직원들의 삶에 대해 이야기하고 질문하는 시간을 가지며 그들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다. 그녀는 효도하고 가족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녀의 집은 가족의 소중한 추억을 담고 있는 사랑의 상징이다.
이찬원은 책임감 있고 믿을 수 있는 전문가로서 항상 맡은 일을 잘해내고 관객들에게 좋은 품질의 작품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 그녀는 독립적이고 자율적인 사람으로 그녀의 집에서 촬영되는 이 드라마는 그녀의 개성과 가치를 잘 반영하고 있다.